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차 번호판의 새로운 기준을 소개합니다. 복잡한 설치와 제거가 불편했던 주차 번호판, 차량과 어울리지 않던 디자인이 문제셨나요? 크롬디 넘버베어 주차 번호판은 간편하게 설치하고 제거할 수 있어 번거로움을 덜어드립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크롬 소재의 디자인은 다양한 차량에 완벽히 어울려 디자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또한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사용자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선호하며 특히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크롬디 넘버베어로 차별화된 스타일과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주차 번호판의 혁신이 시작됩니다. 태양광의 변신으로 이제 밤에 주차한 차량 번호판이 잘 보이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커스텀월드의 태양광 LED 주차카드는 태양광으로 충전되어 자동으로 점등되며 배터리 걱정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딕 폰트와 밝은 LED 조명 덕분에 차량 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번호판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죠. 사용자들은 엘이디의 자동 조도, 감지 기능과 메탈 재질 덕에 매우 편리하다고 하는데요. 심플한 디자인과 지속 가능한 충전, 이것이 바로 커스텀월드만의 차별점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안심 주차 솔루션입니다. 주차할 때 전화번호가 보이지 않아 불편하셨나요? 밤에는 더욱 불안하시죠? LED 램프 전화번호 알림판은 태양열 자동 센서와 야광 기능으로 이런 걱정을 해결해드립니다. 태양열로 충전되니 전원 걱정 없이 LED 발광으로 밤에도 전화번호가 선명하게 보여 손쉽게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야간 주차의 불안함은 끝입니다. 사용자들은 밤에도 번호가 잘 보여 안심돼요 라고 만족감을 표현합니다. 또 다른 분은 설치도 간편하고 에너지 절약도 돼서 정말 좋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바로 LED 램프 전화번호 알림판으로 안전한 주차를 경험하세요.